안녕하세요. 싸이다머니 뉴스의 비트코인 시황과 대응 방법을 전달해드리는 차트보스입니다. 2022년 11월 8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열심히 내려오고 있습니다. 어제 저는 관망을 말씀을 드렸고 지금 다 깨트리고 내려오고 있습니다. 일단 지지 구간은 여기 빨간 선, 지난 지지 구간이에요. 이 빨간 선이. 그래서 이 구간이 어떻게 깨지는지 보시고, 만약 이거가 지켜지면 0.382까지는 <clears throat> 반등이 올 수 있습니다. 그 얘기는 이런 식으로 다시 떨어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찌되었던 지금 휩소를 주고 이렇게 내려온 부분에 있어서 속을 사람은 다 속았다 라고 할 수 있고 해치웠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일단은 이격이 벌어져 있는 상태라서 저는 여기서 이쯤 어딘가에서 지지를 받을 거라 보여집니다. 지지를 받고 이제 그 다음에 저점을 깨로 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. 왜냐하면 이 지금 거래량이 점점 점점 확산형으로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거라 보여집니다. 여기 부근을 하고 다시 여기를 깨러 갈 확률이 매우 매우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은 올라가는 거를 생각하기보다는 내려가는 걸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고, 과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추세를 맞고 떨어뜨릴 건지 안 떨어뜨릴 건지가 좀 중요해졌습니다. 이렇게 되겠네요. 와, 약간 코인베이스랑 좀 다르네요. 아무튼 그렇고, 여기를 이번 지금 제가 방송하는 시간이 2시 반인데 5시까지 여기를 찍으면 일단 반등을 하러 올라갔다가 다시 떨굴 것 같고, 못 찍으면 바로 저점까지 내려가서 여기서 좀 머물고 반등이 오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. 이거 잘 판단하셔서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지금은 크게 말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. 다 깨고 내려갔고, 여기서 이어지는 추세도 지금 깨지고 있습니다. 깨졌어요. 그래서 뭐 일단 지키면 반등은 오겠지만, 물론 여기를 올라가면 여기가 반등이 되고 뭐 이렇게 되겠지만, 저는 많이 올라가 봐야 여기를 살짝 깨는 20.1K를 살짝 깨고 올라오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닐까, 아니면 이 내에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아무튼 뭐 특별히 오늘은 방송 오래 할 건 없을 것 같고, 관망을 좀 하세요. 관망을 하셔서 지금 경제 자체도 좀 안 좋고 하니까 관망을 하셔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. 어제 제 방송 듣고 잘 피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네, 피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아시죠? 내 시드를 지키는 것 또한 방법이다. 그것도 매매의 한 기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제 방송 보시고 피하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네, 오늘 방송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